유아라입니다. 아까 제가 동영상 올렸는데 삭제해버렸어요. 인터넷에 올려달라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생긴 스티커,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스티커 하려고 하겠습니다. 아휴, 먼저 이게 코팅기, 이게 진짜 코팅기로 한 거고요. 이거 준비할 때 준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입니다. 스티커는 아무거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어머, 죄송해요. 제가 아까 그 동영상이 제 얼굴을 보일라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제 머리만 보였거든요. 네, 이거요. UFO인데요. 신기한 점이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면 바람개비인데 움직여요. 얘가 움직이면 얘가 동그라미 되고 다시 이렇게 접으면 바람개비가 돼요. 네. 그냥 신기한데 다음에 이거 만드는 법 올리려고요. 할 수 있으면. 못 올릴지도 모르지만. 네, 이거요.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이제 친구 올린다고 했는데 아직 안 올렸나 보세요. 이렇게 어쨌든 이러한 코팅을 이렇게 만들게요. 어떤 스티커로 할까요? 제가요, 스티커가 많긴 한데 네, 좀 유치한 거 빼기로 하고. 네, 죄송합니다. 네, 되게 공주 스티커도 많아요. 그냥 친구가 다 준 거랄까? 네, 공주 스티커가 있긴 하지만 그거 안 만들 거니까 유치하다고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이런 스티커도 이거 도라에몽, 별 스티커 2개, 칭찬 스티커, 옷 입히기 스티커, 공주 스티커. 엄청 제가 봐도 유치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갖고 싶어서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있는 공주 스티커랑 그리고 큰 것도 있어요. 리본. 근데 너무 크네요. 뭐하지? 할 만한 게 없어요. 어떡해. 어떡해. 잠시만요. 이것도 공주 스티커인데. 공주 스티커 소개해볼까요? 이것도 언니가 스티커 선물로 그냥 준 거예요.
뭐 할까요? 되도록이면 공주 티가 안 나는 거? 액세서리로 가볼게요. 저것도 아까 갖고 난 거거든요. 좀 큰 거? 큼직한 게 좋을 텐데. 리본. 제가 저거 아까 작아갖고 다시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밝겠네요. 이것도 너무 작고 허니국가. 이거는 좀 저희 부모님 목소리가 들렸을 건데 지금 부모님 둘이 좋아하는 사이겠죠? 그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아이고 매. 네, 그냥 아무 스티커나 할게요. 네, 할 게 없긴 하지만 한번 스티커랑 스티커를 이어 붙여볼게요. 그러면 할 게 없기도 하니까. 엄마? 어머, 어떡해. 네, 나중에 이벤트도 올려볼 거예요. 스티커가 왜 안 되죠? 이벤트 스티커가 많기 때문에 스티커 기부 활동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저희 친구와 회의를 한 결과 스티커 기부를 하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이어붙여주세요. 시간 많이 걸리네요. 벌써 몇 초? 그냥 5분 3초? 5분 12초네요. 빨리 하고 마칠게요. 보는 사람들 다 지겨워 하실 것 같아서. 네, 맞아요, 맞아요. 댓글을 달아주신 분. 특히나, 제가 요즘 아이엠스타만 너무 열중한 상태인 나머지 아이엠스타 동영상만 많이 올리네요. 네, 그거 이해해주세요. 저 개인상만 생각한 나머지. 그래도 거기에서 점수가 많이 나오긴 했어요. 아니, 댓글? 댓글이 많이 나오긴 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코팅할게요.
너무 오래 걸리니까 무슨 순서대로 하냐면, 아니 그냥 순서 아무렇게나 해주세요. 그냥 이거 저것보다 더 작네요. 이렇게. 그래도 예쁘긴 하니까 다루기 어렵네요, 이거. 아, 그리고 스티커 코팅이니까 테이프, 코팅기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 테이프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얘가 전 이렇게 색깔 그냥 하기로 했어요. 엄마, 아니 이렇게. 아이고, 손도 가렵다. 가렵다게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그냥 칠할게요. 그러니까 얘가 스티커가, 아이고 떼어졌네. 스티커가 작으니까 조금만 해도 테이프 아까워하진 않아요. 저도 어머? 이 상태로 자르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런 상태로, 이 상태로 해서 오려주세요. 네, 잠시만요. 얘를 덮을 거니까 역시 이 정도가 낫겠죠? 이렇게 해서 이 시형은 걸어놓을게요. 근데 제가 만든 것도 이거 그냥 이벤트 할 때 같이 하기로 나왔거든요. 왜 회의보다는 의논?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회의를 할게요. 제 개인상. 이게 공기방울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어머, 나 들어갔다. 공기를 일단 다 빼내고 바깥보다는 안쪽부터 테이프를 고정시켜야 해요. 그래야지 예뻐요. 이렇게 안쪽 상태에서 그대로. 네, 이렇게. 네, 이거 그대로 한다고요? 아니에요. 가위가 별 모양을 잡아주세요. 저는 그냥 간단하니까 동그랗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금이잖아요.
동그랗게가 좀 아니네, 무난해 보여서 저는 동그라미로 할게요. 네, 완성입니다. 여기서 볼게요. 네. 별! 여기 있네요. 이거는 제가 방금 만든 별 책갈피. 이거는 제가 아까 실패작으로, 아니 실패작. 이건 실패작이지. 얘는 제가 아까 만든 성공작. 근데 삭제해버렸지만. 이거는 제가 작년에 만든 준비합시다 의 진짜 코팅기로 한 거. 그냥 이렇게 할게요. 뭔 말인지 모르죠. 제가요, 동영상으로 올릴 때는 목소리가 되게 이상하게 나와요. 실제로 할 땐 그래도 괜찮은데, 괜찮다기보다 그냥 괜찮다고 해주세요. 어떻게 말할지 몰라요. 장난치 하는 거 아니에요? 이해해주세요. 이렇게 세 개. 진짜 이상하게 나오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액세서리 보면 원래 머리에 하는 것 같은데. 네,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봐요. 그럼.